봐봐. 자, A가 루트 2보다 크고요. A가 루트 2보다 크고 실수 A에 대해서 함수 fx를 이렇게 지금 정의하고 있고요. 자, y는 fx의 점 0,0에서의 접선이 y는 fx가 만난 점 중에 0이 아닌 점을 a라고 하죠. 그죠? 그러니까 사실 얘도 비율 관계 갖다 풀 수 있어. 어? 근데 일단 정석으로 갈게요, 먼저. 봐봐. 자, 일단 뭐 하냐면은 0,0에서 접선이니까 접점이죠. 예, 접점이고 미분해 봅시다. F prime x는 미분하게 되면 마이너스 3 x의 제곱 더하기 2ax 플러스 2가 나오고, 그래서 f prime 0은 2가 나와요. 기울기가 2야. 그러니까 0,0 지나고 기울기 2니까 y는 기울기하고 x 빼기 x의 좌표 더하기 y 좌표 했을 때 그 y가 2x라는 1차 함수가 나오게 될 거예요, 접선이. 자, 그럼 2x랑 얘랑 만나는 점이기 때문에 자, fx는 x, 자, 마이너스 x 세제곱 더하기 ax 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2x에서 또 2x를 합시다. 그죠? 연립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2x 소거되고요. 마이너스 x에 세제곱 더하기 a x의 제곱이 0이기 때문에 x의 제곱으로 묶게 되면은 마이너스 x 더하기 a거든. 얘들아, 0에서 중근하는 건 당연히 알죠? 접점이니까 0에서 중근이야. 몇입니까? x가 몇일 때? a일 때야, a. 알겠니? a일 때 다른 교점이 생겨요. 자, 그럼 0, 원점이 아닌 점 a라는 좌표가, 자, 문제 얘기하는 대문자 a라는 좌표는 a, 콤마, 콤마 여기 대입해도 돼요. 어차피 얘와의 교점이니까. 그럼 a 콤마 몇 a야? 2a가 나와요. A라는 좌표가. 자, 그 다음에 다시. 자, y는 fx 위의 점 a에서의 접선이 또 x축과 만나는 게 b입니다. 자, 이 접선 하나 또 구해야 돼요. 또. 그지? 한번 구해봅시다. 똑같이. 미분해놨으니까 일단 f prime a는 저기다 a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3 a의 제곱 더하기 2 a의 제곱 플러스 2가 돼서 마이너스 a의 제곱 더하기 2라는 기울기 나오고, 그러니까 y는 기울기 x 빼기 x의 좌표 더하기 y 좌표 해서 정리하게 된다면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2 x 이렇게 하면 더하기 a의 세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2a 소거되죠. 이게 지금 다시 한번 말하는 접선입니다. 접선. 그 접선이 x축과 만나는 점을 b라고 합니다. B. 근데 봐봐 얘들아, 내가 얘기할 게 뭐냐면요. 이 얘기부터 합시다. 자, 이게 좀 재밌어요, 문제가. 뭔 얘기냐면은 OB가 지름하는 원 위의 점이 A래요. 그지? 그러니까 여기 x좌표이 B가 될 거 아니야. 그지? 봐, 이런 느낌이야. 원이 있어. 그냥 이거 편의상이야. 여러분 이 납득을 하라고. O예요. 원점. 지름이 OB라며.
여기 위에 A라는 점이 있다고. 맞아? 이런 형태인데 애들 중3 때부터 지금 너네 삼각함수 배웠었죠? 그 삼각함수의 활용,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기하학적인 얘기를 할 때도 자주 나오는 표현이야. 자, 지름 있고 이렇게는 무슨 각이라고 불러? 원주각이라고 부르게 되겠죠? 원주각이니까 이게 몇 도예요? 직각이에요. 이게 포인트입니다, 이 문제. 얘가 직각이라는 거. 자, 방금 A라는 좌표는요. 봐봐. A, 2A를 잡았고요. 여기 몇 번 몇이었어? 0,0이야. 맞아, 얘들아? 얘 우연아! 우연아! 좀만 참아봐. 자, 5A 나오죠, 5A.
네.
자, 여기 기울기는요. X의 증가량이 A고 Y의 증가량이 2A이기 때문에 기울기 몇 나와? 2 나오죠. 이거 기울기 2야. 그지? 그럼 봐봐. 쉽게 생각해보세요. 얘의 기울기 뭐야? 곱해서 마이너스 1 나와야 될 거 아니야. 이거 기울기 몇이야? 마이너스 2분의 1 이란 거 납득이 돼요? 기울기 마이너스 2분의 1이야. 그지? 이거 기울기 얘잖아. 그잖아. 기울기 얘잖아. 그럼 뭐가 돼? 아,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2가 마이너스 2분의 1이구나. 넘어가면은요, 2분의 5가 a의 제곱이구나. 근데 a가 루트 2보다 크다고 나와있죠. 그러니까 a가 뭐가 되는 거야? 아, 2분의 루트 10이구나. 유려한 거예요. 루트 2분의 루트 5인데 유려한 거야. 이해됐어요, 여기까지? 그러니까 원래는 풀만 붙어있는데 루트 2보다 크다며. 그럼 a가 얘밖에 안 되잖아. 납득됐니, 여기까지? 좌표 구합시다. 자, 이 좌표는 몇 콤마 몇이야? 그래서 2분의 루트 10 콤마 루트 10이 여기에 좌표예요. 5a. 그 다음에 이제 뭐 얘 구할 거야, 얘? 얘 구할 건 뭐? 자, 이게 대입해봐요. 접선. Y는 제곱이니까 아까 제곱 몇이었어? A 제곱이 2분의 5였죠? 그럼 마이너스 2분의 5 더하기 2니까 마이너스 2분의 1x. 그 다음에 여기 세제곱은 내가 계산하기 힘들면 이렇게 하세요. 세제곱은 제곱에다가 a 한 번 더 곱한 거잖아. 그래서 뭐야? 더하기 4분의 5 루트 10이 나와요. 자, x축과의 교점이기 때문에 y에 0 대입하게 되면은요. y 0 대입하게 되면은 2분의 1 x가 4분의 5 루트 10이기 때문에 x는 뭐가 나온다? 2분의 5 루트 10. 그럼 여기 좌표가 뭐가 돼? 2분의 5 루트 10, 0이에요. 자, 이제 문제에서 요거 한번 구하시면 끝납니다. 어렵진 않아요. 5a 곱하기. 자, 이 길이죠? 5a. 5a는 루트 x끼리 뺀 거에 제곱 더하기 y, 루트 10에서 0 뺀 거의 제곱이니까 그냥 루트 10의 제곱이죠. 5a의 길이 곱하기, 자, ab죠? 그지? 5a 곱하기 ab지? A하고 b 사이. 자, 루트하고, 자, 여기서 얘 빼주면 뭐야? 2분의 4 루트 10이지?
네.
그 2분의 4는 2니까, 아, 2 루트 10의 제곱 더하기 y끼리 빼면 그냥 루트 10이죠? 루트 10의 제곱. 계산 좀 합시다. 4분의 10 더하기 10이죠? 맞아? 4분의 10 더하기 10이니까 4분의 몇이야? 50.
이거 몇이냐? 40 더하기 10이니까 50이지? 얘들아, 이거 루트 50에 루트 50이니까 몇이야? 50에 루트 3은 몇인데? 2니까 답 몇이야? 25 나오죠. 이해됐죠 이거?
네.
자, 34번까지만 하고 쉴게요. 34번.
방금 다운됐는데.
아, 약.